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부부관계는 영적이라는 것이죠. 영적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지위와 역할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때에 바로 통치기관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바로 기관이 바로 가정인데, 가정 그러면 오해할 수가 있는 까닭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관계는 하나님 나라의 바로 통치기관. 그러므로 부부관계가 이 땅 가운데서 사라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기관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관계가 서로 문제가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통치기관에 바로 문제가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통치기관이 없는 상태를 우리는 무정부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무정부 상태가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엄청난 혼란과 엄청난 바로 살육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이로 인하여서 연약한 자들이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바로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무정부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건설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확장해 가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바로 부부관계를 친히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이 부부관계와 동일한 이 땅의 통치기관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관계와 교회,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부부관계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바로 그것이 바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바로 통치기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보면 마귀는 끊임없이 공격 목표를 정확하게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쉼없이 공격합니다. 바로 그것이 뭐냐면 부부관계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 내내 마귀가 휴가도 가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공격력을 동원해서 끊임없이 밤낮으로 공격하는 바로 대상이 여러분 부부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귀가 공격하는 그 공격의 세부적인 내용은 뭘까요? 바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설계한 부부관계를 깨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설계한 교회를 깨버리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특별히 어, 결혼하여 부부관계를 어, 부부생활을 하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어, 이 부부관계, 이 설계도, 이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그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를 따라 결혼을 건축해가는 분들이 바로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설계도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경 말씀이 결혼 설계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성경 말씀의 설계도를 따라서 결혼을 건축해가는 어, 어, 여러분 결혼 건축가의 인생을 살아가시는 복 있는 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아니 세계가 모두 다 그렇죠. 어, 어, 결혼 그러면 성경 밖의 결혼은 두 종류의 결혼밖에 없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그래 왔죠. 어, 그래서 보통 우리도 흔히 요즘 시대에도 어, 그렇게 씁니다. 아, 여자분들은 결혼을 할 때 뭐라고 합니까? 시집 간다 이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남자들은 음, 결혼할 때 뭐라 그러죠? 장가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어, 이것은 결혼 밖에 있는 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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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의 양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여러분 결혼은 시집 가는 것도 아니고 장가 가는 것도 아니에요. 결혼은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 시집이 뭡니까? 어, 여러분 시집 간다는 것은 어, 시아버지 시어머니 집에 간다는 거예요. 이게 시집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장가 간다는 거 뭐죠? 장모 장인이 있는 집에 간다는 거예요. 이게 장가 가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은 뭐예요? 결혼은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가는 거예요. 여자에게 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시집 가는 것도 아니고 장가 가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어, 우리나라는, 우리는 지금 한국인이잖아요. 코리안인이죠. 음, 하지만 어, 여러분 뭐 백 년도 되기, 백 년도 안 지났지만 어, 그때는 우리는 뭐였어요? 어, 조선인이었죠. 조선인. 음, 그리고 한 오, 육백 년 전에는 누구였어요? 고려인이었죠. 우리 한국인들은. 여러분 고려인 이 고려인들 앞에는 뭐, 뭐, 어, 신라인이었겠죠. 뭐 어떤 분은 고구려인이었고 어떤 인은 백제인이었죠. 어, 하지만 고구려인과 백제인, 신라인들은 어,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음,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없었냐면 어, 바로 생활 양식이 이 양식을 잡고 있는, 즉 그들의 에, 에, 문명과 문화를 잡고 있는 것이 뭐였냐면 바로 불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모든 문화와 문명은 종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그 시대의 종교가 무엇이었느냐에 따라 그 시대의 문화와 문명이 어떤 것인지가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려인, 고구려인, 백제인, 또 고려인까지는 다들 거의 비슷한 생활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뭐였냐면 장가 가는 거였습니다. 장가 가는 거였습니다. 여자가 시집 가는 게 아니었어요. 장가 가는 거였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 그 고려 때인들은 모두 다 남자가 여자의 집으로 가는 겁니다. 장인 장모, 이 데릴사위라 그러잖아요. 데릴사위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조선부터 달라져요. 조선은 무슨 사회죠? 유교 사회예요. 어, 가부장제죠. 어, 그러니까 유교가 아, 아, 바로 국시가 된, 국교가 된 이 조선에서는 어, 결혼 제도가, 결혼 문화가 바뀌게 되는데 바로 장가가 아니라 시집을 가는 거예요. 시집을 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여자가 부모 품을 떠나서 어, 시아버지, 시어머니한테 가는 거예요. 음, 여러분, 여자도 결혼해서 누구한테 가야 돼요? 남편한테 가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남자도 어, 결혼은 뭐예요? 아내한테, 여자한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음, 우리나라 결혼은 고려인까지는 여자가, 아, 남자가 결혼을 하면 누구한테 가요? 여자한테 가는 것이 아니라 장인 장모 집으로 가는 거예요. 예, 장인 장모 집으로. 조선 때는 뭐 하는 거예요? 시아버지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가는 거죠. 음. 어, 여러분, 조선인, 조선이 개국되자 곧바로 이런 문화가 된 게 아니죠. 어, 이게 이제 혼재되는 거죠. 국가에서는 이걸 국법으로 해서 어, 굉장히 엄히 다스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도 안 돼요. 어, 어, 이게 이제, 음, 이제 어느 때부터, 어, 이제 국, 이 조선 시대에서 이게 구체적으로 사회 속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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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뿌리를 내려가게 되느냐면 세종 때부터 뿌리를 내려가게 됩니다. 어, 그 전까지는 어, 그렇게 말을 해도 안 들어먹는 거죠. 왜 안 들어먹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저 우리나라 사람들도 거의 뭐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어, 여자분들은 공부를 많이 안 가르쳤어요. 그쵸? 어, 어, 왜 그랬어요? 시집 가면 되니까. 예, 그러니까 시집 가면 돼요. 근데 남자는 공부를 많이 가르쳐야 돼요. 또 남자는 또 돈 버는 능력도 있어야 돼요. 왜요? 어, 여자를 받아들여야 되니까. 예, 받아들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자를 먹여 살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려 때까지는 여자가 남자를 먹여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 여자가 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고려 때까지는 남자들보다 여자 집이 부유하는 게 중요했어요. 어, 근데 고구려, 고, 조선이 딱 되니까 갑자기 어, 여자 보고 시집을 가래요. 그러면 남자 집에서 큰일 나죠. 무슨 문제가 생긴 거예요? 남자 집에서는 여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지 않는 거예요. 아주 부잣집은 상관없죠. 그러니까 그 세종실록이라는 그 책에 보면 세종대왕하고 여러분이 잘 아는 김종서 있죠. 김종서. 어, 단, 이 단종을 끝까지 지키다가 이제 죽은 사람, 세조에게 죽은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하고 대화하는 내용이 뭐냐면 세종이 어, 단, 이 김종서한테 에, 국가를 경영하는 어려움을 이야기를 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이렇게 이, 이, 그, 그 여자들이 시집을 와야 되는데 왜 여전히 장가를 가냐, 왜 그러냐 하고 김종서한테 물어봐요. 그때 김종서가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어, 이제 고려 때까지는 다 어, 이렇게 장가를 갔는데 부잣집, 그 집, 남자 집이 부잣집은 문제가 없지만 가난한 집에서는 어, 이렇게 시집을 올 수가 없다. 어, 어, 그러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걸 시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왕족들이 먼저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그러는 거죠. 그래갖고 세종대왕의 여동생을, 여러분 역사 속에, 우리나라 역사 속에 참으로 세종대왕의 여동생이 왕 공주죠. 공주. 공주가 시집을 가요. 공주가. 이게 이제 역사 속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집 간 거 얼마 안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나라에서 그, 그 종이 화폐에 기록된 아주 유명한 가문 두 집, 두 어머니하고 자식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이 신사임당하고 이, 이율곡. 음. 어, 근데 여러분 이율곡이 누구 집에서 자랐어요? 어머니 집에서 자랐잖아요. 어머니 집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애가에서 자랐어요. 애가. 그러니까 신사임당이 어, 그 시집가 갖고 시댁에서 어, 자란 게 아니에요. 혹은 신사임당이 신사임당의 아버지 집에서 이율곡을 기른 것이 아니라 신사임당의 어머니 집에서 신사임 이율곡을 길렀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율곡의 집에는 어, 어, 여러분 시집을 간 것이 아니라 장가 갔다는 걸 알 수 있죠. 어, 그러, 그러는 거죠. 어쨌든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시집가고 장가가고 어, 어, 했어요. 어, 오늘날에도 여러분이 제가 기독교인이지만 어, 시집 가죠. 어떤 분은 아직, 아직 장가 가신 분도 계실란가 몰라요. 어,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결혼은, 성경이 말하는 결혼은 시집가고 장가 가는 게 아니에요. 음, 누구한테 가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여자한테 가는 거예요. 여자한테. 예. 어, 여자도 여러분 그 남자한테 가는 거예요. 시집으로 가는, 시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 장인 장모한테 가는 게 아니에요. 어, 아내에게 가는 거고 남편에게 가서 어떻게 하죠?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시댁의 전통을 이으려고 결혼을 하는 것이 아니고, 혹은 어, 친정의 가문을 이으려고 뭐 장가 가는 것도 아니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결혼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결혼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돼 있죠? 창세기에 보면 설계도 첫 번째 가면, 그러므로 어, 남자가 부모를 떠나야 돼요. 부모를 떠나. 이 떠나라는 단어가 아, 여러분 원문에 보면 굉장히 그, 그 무서운 말이에요. 뭐냐면 버린다는 말이에요. 버려. 유기해 버린다는 거예요. 예. 부모를 버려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부모를 버려라. 어, 부모를 버릴 수 있나요? 성경에서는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 여기 보니까 부모를 버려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 말은 어떤 의미의 말입니까? 어, 두 말씀이 충돌되잖아요. 그렇죠? 공경하라고 했다가 부모를 버려라 했다가, 이건 뭐죠? 그만큼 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어, 하나님이 설계한 음, 결혼은 새로운 가문을 일으키는 거예요. 새로운 가정을 일으키는 거예요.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게 결혼이라는 거예요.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성경이 바로 이런 단어를 쓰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 남자가 부모를 떠나, 어, 여기서 말하는 남자라고 하는 건 남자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의 표현은 남자를 대표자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 여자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동일하게 부모를 떠나는 것이죠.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완전히 떠나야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남자와 여자가 합하는 것입니다. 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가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 서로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합하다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탁 달라붙어 어, 떨어지지 않게 한다라는 의미죠. 이것이 현대 히브리어에서는 어떤 단어로 쓰여지냐면 본드, 본드. 여러분 풀 있잖아요. 풀, 아교풀, 풀, 풀로 써요. 풀. 그러니까 풀이같이 붙는 거죠. 그러니까 붙어버리는 거예요. 두 사람이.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붙는 일에 그 어떤 것도 영향을 끼치면 안 돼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죠. 그러니까 양가 가정이 두 사람 사이에 절대 영향을 주면 안 돼요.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심지어 자식도 부부관계에서 영향을 받으면 안 돼요. 돈 문제도. 그래서 여러분 돈 문제로 부부가 문제가 있으세요? 그러면 두 사람이 어, 서로 바라보면서 우리 이제부터 어, 한 달 동안 우리 서로 돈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말자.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이야기만 하자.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이렇게 서로 하셔야 돼요. 절대 두 사람 사이에 그 어떤 것도 어? 선거하면은 그 야당 찍을 거냐 민주당 뭐야 여당 찍을 거냐 서로 싸움하는 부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문제가 있으면 다 집어쳐놓고 두 사람에게만 붙은 일에 집중해야 돼요. 이게 결혼 설계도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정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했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 새롭게 결혼하게 되면 남자 군대 보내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어, 군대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 어, 여러분 국이 국방의 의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도 어, 변역법에 의해서 어, 군대가 군대 오라고 통지서를 보냈는데 안 오면 어떻게 되죠? 그럼 범법자가 되는 거예요. 음, 법을 어기는 거죠. 범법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굉장히 이 부분이 큰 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실제 그렇죠. 여러분 국가 누가 지킵니까? 전쟁을 막아야죠. 또 전쟁 일어나면 또 이 국가를 지켜야지요. 아, 이건 국민으로서 마땅한, 그래서 거기 앞에 국방의 의무를 뭐라고 붙으면 신성한 그러잖아요. 신성한 국방의 의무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국방의 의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두 사람이 합하는 거예요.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 국가도, 어, 국가에 일어나는 그 어떤 변고도 두 사람 사이에 개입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그러면 국가도 개입 못할 정도면 여러분 그, 그, 그 양가 가정 개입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여러분 그, 그 이제 누가 시집을 갖고 결혼을 했어요. 그래갖고 그 여러분 찾아올 수 있잖아요. 나 못 살겠다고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말하면 안 돼요. 무조건 쫓아내야 돼. 두 사람은 두 사람 알아서 해라. 우리는 관여할 수가 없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관여하면 안 돼요. 두 사람은 두 사람이 이, 여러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지간하면 여러분 어지간한 능력이 있으면 어, 여러분 결혼할 때 집 두 칸짜리 사주지 말라는 거예요. 능력이 있으시면. 요즘 능력 없는 사람들이 막 두 칸, 세 칸 막 집 사주려고 뼈골 빠져. 그러니까 여러분 한 일 년, 이 년은 어, 둘이 치고받고 싸움하든지 간에 한 칸 방에서 해결하게 해야 돼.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싸움하면 어디 도망가 버리잖아요. 뭐 요즘은 다 운전하니까 그냥 자동차 타고 씩 가버려. 예. 여러분 어쨌든 한 가정이 이루어져야 돼요. 절대 장가가고 시집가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언어도 좀 바꾸셔야 돼요. 저도 그냥 생각 없이 장가간다, 시집간다 이렇게 쓰는데 아니 결혼하는 거예요. 두 사람이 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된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장가 보내지도 말고 시집 보내지도 마세요. 결혼시키세요. 그리고 여러분 선언하세요. 절대 우리는 네 인생에 개입하지 않는다. 니들 한 새로운 가정을 만들어라. 이게 하나님의 법이다. 두 사람이 절대 떨어지지 말아라. 어, 이렇게 가르쳐 주셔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베드로전서 우리가 읽었지만 이, 여러분 이 내용 뭐 시간이 더 가버려서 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 말씀이 그걸 내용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합할 거냐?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오신 복있는 성도 여러분, 이 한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부부는 하나님의 통치기관이라는 거예요. 통치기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여러분도 시집가고 장가가지 마시고 결혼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도 시집 보내지 말고 장가 보내지 말고 결혼시키세요.
그 가정이 하나됨을 지켜가도록 여러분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의 가정이 성경이 말씀하는 설계도 위에 세워지는 그런 복 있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고려인도 아니고 조선인도 아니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혼에 대해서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사오니 주님, 우리의 가정이 성경의 설계도대로 그렇게 건축되어져 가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됨을 굳게 지켜가는 새로운 가정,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며 세워가는 통치기관의 역할을 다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샤인 코스가 오늘 열 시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이 샤인 코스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역사, 모든 분들이 주님의 은혜를 누려가는 그런 복 있는 시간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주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때 주일 예배가 말씀으로 오신 주님을 만나는 그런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승찬마을과 종근마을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마을장 되는 장로님들과 순장 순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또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이 아침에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